오늘 우리 함께 나누실 말씀은 이사야 이십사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사야 이십사 장 일 절부터 십삼 절의 말씀을 우리 다 같이 함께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보라, 여호와께서 땅을 공허하게 하시며 황폐하게 하시며 지면을 뒤집어 엎으시고 그 주민을 흩으시리니 백성과 제사장들이 같을 것이며 종과 상전이 같을 것이며 여종과 여주인이 같을 것이며 사는 자와 파는 자가 같을 것이며 빌려주는 자와 빌리는 자가 같을 것이며 이자를 받는 자와 이자를 내는 자가 같을 것이라. 땅이 온전히 공허하게 되고 온전히 황무하게 되리라. 여호와께서 이 말씀을 하셨느니라. 땅이 슬퍼하고 쇠잔하며 세계가 쇠약하고 쇠잔하며 세상 백성 중에 높은 자가 쇠약하며 땅이 또한 그 주민 아래서 더럽게 되었으니 이는 그들이 율법을 범하며 율례를 어기며 영원한 언약을 깨뜨렸음이라. 그러므로 저주가 땅을 삼켰고 그 중에 사는 자들이 정죄함을 당하였고 땅의 주민이 불타서 남은 자가 적도다. 새 포도즙이 슬퍼하고 포도나무가 쇠잔하며 마음이 즐겁던 자가 다 탄식하며 솟구치는 기쁨이 그치고 즐거워하는 자의 소리가 끊어지고 수금 타는 기쁨이 그쳤으며 노래하면서 포도주를 마시지 못하고 독주는 그 마시는 자에게 쓰게 될 것이라. 약탈을 당한 성읍이 허물어지고 집마다 닫혀서 들어가는 자가 없으며 포도주가 없으므로 거리에서 부르짖으며 모든 즐거움이 사라졌으며 땅의 기쁨이 소멸되었도다. 성읍이 황무하고 성문이 파괴되었느니라. 세계 민족 중에 이러한 일이 있으리니 곧 감람나무를 흔듦 같고 포도를 거둔 후에 그 남은 것을 주움 같을 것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예, 오늘 본문 이십사 장부터 이제 이십칠 장까지는 이사야서에서 새롭게 이제 한 부분이 시작이 되는데요. 어, 지난 어제까지 이제 이십삼 장의 말씀까지 보게 되면 두로와 시돈, 다시스 여러 나라들, 민족들, 도시들을 향해서 하나님이 에, 심판의 메시지와 경고를 보내시는, 아, 그런 모습들을 우리가 함께 살펴보게 되었습니다. 아, 그 가운데 우리가 함께 알게 되었던 것은 아주 작은 도시든 큰 도시든지 어떤 나라든지 뭐 이스라엘과 뭐 큰 관계가 있든지 없든지 어, 뭐 그 어떤 도시든지 나라든지 다 주관하고 다스리시는 주권은 누구에게 있다는 것일까요? 하나님께 있다는 것입니다. 그 나라들의 흥망성쇠의 모든 손길이 다 주님의 손에 달려 있고, 어, 그 나라를 다스리시는 분들이 하나님, 한, 다스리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고 그 나라를 사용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무리 그 나라를 의지하고 그 도시들을 의지한다 할지라도 의지의 대상이 될까요? 안 될까요?
대상이 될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 나라와 도시들을 아무리 어, 의지한다 할지라도 그 나라의 주권을 붙잡고 계신 분이 여호와 하나님이시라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어, 정말 의지할 것은 누구밖에 없다. 여호와 하나님밖에 없다는 것을 빨리 깨닫고 돌아오는 방법밖에 없는 것이죠. 자, 오늘 본문 이십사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는 이제는 어떤 이야기들이 펼쳐지게 되냐면 사실은 상상을 초월하는 어떠한 그 암울한 심판과 어, 뭐랄까요? 이게 이제 단순하게 이제는 어, 이스라엘 주변에 있는 여러 나라들뿐만 아니라 온 세계, 그러니까 온 우주적으로 보게 되면 심판의 메시지가 어, 전달되는 것을 보게 되는데요. 어, 특히 이제 오늘의 이제 본문의 말, 말씀부터 이십칠 장까지의 말씀에서는 이사야서 안에서도 어, 뭐라고 할까요? 이게 소묵시라고 이야기하는데 묵시록이라고 얘기하죠. 그래서 계시록처럼 어떠한 어, 마지막 때에 일어나게 될 예언서에 관계된 어, 내용들이 이제 나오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어, 정식 명칭으로는 이제 보통 이제 신학적으로 보게 되면 이사야의 소묵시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이십사 장부터 이십칠 장까지의 내용이 바로 그러한 내용들이 이제 나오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예언의 묵시에 관계된 내용을 보게 되면 오늘 본문의 말씀을 이렇게 일 절부터 어, 특히 이제 오 절 전반절까지 이렇게 보게 되면 땅이 공허하게 되고 황폐하게 된다 이런 얘기가 나오게 되고요. 모든 것들이 다 황무하게 되어진다. 어, 그리고 쇠약하게 되어진다. 또 모든 것들이 더럽혀지게 되어진다. 이런 얘기가 나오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말씀을 우리가 한번 이렇게 한번 그림을 그려보게 되면 지금 만들어진 모든 세상들이 전부 다, 다 공허하게 되어지고 혼돈하게 되어지고 다 무너지게 된다는 의미를 갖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거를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게 되면 여기에 나온 단어들은 우리가 어디서 많이 본 단어들이죠. 어디에서 드러나는 단어들이냐? 창세기 일 장에서 온 세상이 만들어지게 될 때 나오는 단어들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공허하고 혼돈하고 흑암이 있고 깊음이 있고 뭔가 질서가 잡혀지지 않은 그런 세상 속에서 하나님이 무엇을 부여하십니까? 말씀으로 질서를 부여하셔서 공허함과 혼돈이 물러가게 되고 빛과 어두움이 나눠지게 되면서 모든 것들이 만들어지고 창조되어지면서 세상에 질서가 생기게 되는 것을 보게 되죠. 자, 그러면 지금 이 하나님의 창조의 역사가 어떻게 되는 걸까요? 이제 창조되었던 세상이 다시금 어떻게 되나요? 파괴되어져 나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모든 세상의 질서를 다 만들어 놓으셨는데 이 만들어진 질서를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겠다니까? 다, 다시금 되돌려서 공허하고 혼돈스러운 것들로 만들어 버리시겠다는 겁니다. 그러면 창조가 어떻게 되는 겁니까? 완전히 다 무너지게 되는.
그러니까 이거는 이 창조하신 분만 하실 수 있는 일이죠. 그러니까 만들어내신 분만이 하실 수 있는 게 뭘까요? 공허함과 혼돈 속에서 빛을 만들어내신 하나님이 이제는 그 빛을 거두어 들이시면 어떻게 되는 걸까요? 다시금 어떻게 될까요? 혼돈과 공허함으로 전락해버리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생각할 때 당연하게 여기는 것들이 있잖아요. 이게 오늘 본문에서도 나오게 되는데 어, 그런 얘기를 합니다. 오늘 본문의 이 절 말씀에 보면 어, 백성과 제사장이 같고 종과 상전이 같고 여종과 여주인이 같고 파는 자와 사는 자가 같고 빌려주는 자와 빌리는 자가 같고 이자를 받는 자와 받는 받, 이자를 받는 자와 내는 자가 같다. 우리가 생각할 때는 차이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분명히 이 두 존재는 극과 극의 차이가 있는 것이죠. 그렇게 우리가 생각할 때는 어 이거는 당연하지, 이건 뭐 이거, 이거는 분명하지, 이렇게 생각하는 겁니까? 생각하는 거죠. 어둠과 빛을 우리는 당연하게 생각하잖아요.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지금 여기에서 우리가 이제 함께 예배드리기 전에 방금 전에 작은 불빛을 빼놓고 여기를 다 캄캄하게 우리가 해놓고 시작을 합니다, 예배를. 근데 다섯 시가 딱 되면 어떻습니까? 불을 탁 켜면 전기가 딱 들어오면서 여기가 밝아지죠. 당연하게 생각하십니까? 안 당연하게 생각하십니까? 당연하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빛과 어둠이 이렇게 나눠지는 게 당연한 것이고, 우리가 오늘 아침에 해가 뜨는 것이 당연한 것이고, 해가 지는 것이 당연한 것이고, 어, 이런 모든 것들이 너무나 당연하게 여겨지는 모든 것들이 사실상 여러분 당연할까요? 안 당연할까요? 당연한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 당연한 아주 너무나 우리가 그냥 뭐 태어나면서부터 지금까지, 그리고 우리가 우리가 이 세상을 만약 떠난다고 해도 바뀌지 않을 것만 같은 이 당연한 일들 있잖아요. 그런 이 당연한 일들도 사실은 누가 주관하고 계시는 것일까요? 하나님이 주관하고 계시는 겁니다. 하나님이 질서를 부여하셨기 때문에 그게 일어나는 일이죠. 하나님이 만약 이 모든 것들을 주관하고 계시지 않고 그것을 붙잡고 계시지 않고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으신다면 이 당연한 모든 것들도 당연하지 않게 공허하게 되고 혼돈하게 되고 무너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시간에 오늘 우리가 모든 것들이 이렇게 당연하게 이루어지는 모든 것들도 다 누구의 은혜일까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걸, 이걸 아는 게 무엇일까요? 사실은 지혜로운 사람인 거죠. 이걸 아는 것이 창조주를 아는 것입니다. 이것을 아는 사람만이 이 세상을 사실은 가치 있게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오늘 뭘 얘기하시느냐? 이 모든 것들을 일 절 말씀에 보십시오. 다 뒤집어 엎으시겠다는 거예요. 지금까지 모든 세상들이 이렇게 다 당연하게 어, 빛과 어둠이 나눠져 있고 모든 것들이 다 이렇게 질서가 잡혀져 있는 이 세상을 하나님이 이제는 어떻게 하시겠다? 뒤집어 엎으셔서 이제는 공허하게 만들어 버리겠다. 이렇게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너무나 당연한 일들이 이제는 슬퍼하는 일들이 될 것이다.
사랑하는 여러분, 어, 이렇게 되는 세상이 만약에 임하게 된다면 어, 우리에게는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이게 바로 종말입니다. 하나님이, 여러분들 생각해 보십시오. 이 땅의 모든 것들을 전부 다, 다 공허하게 만들어 버리시고 뒤집어 엎으시는 날이 종말이 아니면 어떤 날이 종말일까요? 그러나 그날이 올 수 있다는 겁니다. 그날이 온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우리 한번 생각해 보시죠. 오늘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일어날 수 있습니다. 내일 그날이 일어날 수 있는 것이죠. 언제든지 우리에게는 사실은 하나님이 손을 딱 떼시기만 하면 어떻습니까? 이 종말이 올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종말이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 이런 모든 지금 말씀하고 있는 이런 일들이 사실은 우리에게서 먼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얼마든지 오늘도 우리에게 일어날 수 있는 일이라는 거죠. 그러면 하나님이 왜 갑자기, 우리가 생각할 때 이렇잖아요. 아, 왜 갑자기 하나님 질서를 그렇게 부여하고 계시다가 왜 그 질서를 하나님 깨뜨리십니까? 하나님이 왜 그 질서를 무너뜨리십니까? 왜 하나님이 그 질서를 엎으십니까? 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어요. 그건 하나님 그 잘못된 거 아니에요? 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본문 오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이 명확하게 얘기하십니다. 왜 내가 하나님의 입장에서 왜 내가 부여한 질서를 내 스스로가 엎을 수밖에 없느냐? 하나님이 오 절 말씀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땅에 또한 그 주민 아래에서 더럽게 되었으니 이는 그들이 율법을 범하며 율례를 어기며 영원한 뭐예요? 언약을 깨트렸음이라. 하나님이 세상을 만들어 놓으신 다음에 하나님은 이 세상을 향하여서 아담과 하, 아담을 통하여서 사람을 통하여서 무엇을 맺으시느냐? 언약을 맺으십니다. 모든 것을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하고 정복하고 다스릴 수 있도록 하나님이 이 세상을 모든 것을 다 주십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들을 다 주셨을 때에 그 언약을 깨트린 존재가 누구일까요? 예, 인간입니다. 인간이 그 언약을 깨트려 버린 겁니다. 그래서 그 언약을 깨트리지 않기 위해서 하나님은 끝까지 이, 이 인간들이 하나님의 뜻 안에 살 수 있도록 무엇을 주셨느냐? 율법을 허락하신 거죠. 그러나 그 율법조차도 어깁니까? 지킵니까? 어겨요. 그리고 나서 하나님이 무엇을 허락해 주시느냐? 바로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죠. 그러니까 사실은 이 모든 말씀에서 우리에게, 우리에게 정말 하나님이 하고 싶으셨던 이야기는 뭐냐? 인간들 스스로는 언약을 깨뜨렸고 그 언약을 깨뜨린 존재에게도 하나님이 율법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킬 수 있도록까지 했지만 인간은 그 스스로의 언약을 지킬 수 있는 존재가 될 수 없다는 거예요. 인간에게서는 여러분 가능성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이 모든 하나님의 당연한 것들을 누릴 만한 가능성이 인간에게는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든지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를 뒤집어 엎으실 수 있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놀라운 일이 있습니다. 이렇게 그냥 끝내시는 하나님이 아니신 거예요.
저와 여러분을 구원해 내시고 저와 여러분에게 회복의 은혜를 주시고 저와 여러분을 혼돈과 공허 속에 살아갈 수밖에 없는 우리의 인생을 다시금 질서 있게 만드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는 바로 우리에게 구원자이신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할렐루야, 그 길이 남겨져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결국에서 우리에게 알게 되는 이 심판의 명확한 메시지들, 하나님의 이 창조의 모든 것들을 당연하게 여길 수밖에, 당연하지 않은, 않은 이 모든 것들을 정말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갈 수 있게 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우리에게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께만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구원의 손길을 베풀지 않으시면, 하나님의 능력의 손길을 베풀지 않으시면, 당연하게 생각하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오늘 우리는 당연한 것도 아무것도 누릴 수 없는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누구를 찾아야 될까요? 하나님을 찾아야 됩니다. 오늘도 누구를 만나야 될까요? 예수님을 만나셔야 됩니다. 예수가 아니면 우리가 하는 모든 일들이 당연한 것들이 아무것도 안 되는 거예요. 이 세상에 그 어떤 것들도 당연한 아무것도 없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아니면 당연한 것 아무것도 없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찬양 부르잖아요. 당연한 것 아무것도 없는 것. 그래서 다 누구의 은혜입니까? 아직 주님의 은혜이고 하나님의 은혜이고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다 하나님의 은혜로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진짜로 지혜로운 사람이 어떤 사람일까요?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인 겁니다. 아, 오늘도 해가 뜨는 게 하나님의 은혜인 것이구나. 내가 오늘도 호흡할 수 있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것이구나. 내가 오늘도 살아갈 수 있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것이구나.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 어두움을 무엇으로 여러분들? 빛으로 만들어갈 수 있는 사람인 것이고요. 이 세상의 모든 삶의 혼돈과 공허한 일들이 우리에게 있습니까? 없습니까? 실제로 우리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 속에서는 여러 가지 공허한 일들이 있고 혼돈스러운 일들이 있는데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질서를 보여야 할 수 있는 딱 한 가지 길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알 때에 우리의 삶에서 혼돈과 공허가 물러가게 되어지고 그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오늘 하루의 삶이 우리에게 주어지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는 오늘 하루의 순간순간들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내 살아가는 모든 것들 당연한 것 하나도 없, 없음을 믿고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하면서 오늘 하루 승리하시는 주의 자녀들 한 분 한 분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